2022년 7월 11일 월요일 달코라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연일 기온이 세 자릿수가 넘는 폭염이 이어지면서 주의 전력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텍사스 전역의 가스 가격이 2주 전보다 17센트 하락했습니다. 이는 올해 최대폭 가격 하락입니다. 북텍사스의 보건 전문가들이 지역 내 코로나19 확진자 수와 입원자 환자 수가 느리지만 꾸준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한국전 당시 격렬한 싸움이 벌어졌던 장진호 전투를 기념하는 기념비 완공식이 지난 9일 오전 10시 DFW 국립묘지에서 열렸습니다. 연일 기온이 세 자릿수가 넘는 폭염이 이어지면서 주의 전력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텍사스 전기신뢰성위원회 얼카스는 어제 주민들에게 정전이 발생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에너지 사용을 줄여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연일 기온이 세 자릿수가 넘는 폭염이 이어지면서 주의 전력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앞서 국립기상청은 지난 8일 텍사스 중부 대부분에 폭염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이번 주 내내 북텍사스의 최고 기온은 세 자릿수가 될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얼컷은 온도 조절 장치를 켜고 전력 수요가 많은 오후 2시부터 8시까지 주요 가전제품의 가동을 자제해달라며 오늘 총 전력 수요는 79기가와트를 초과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주 텍사스 전역의 가스 가격이 2주 전보다 17센트 하락했습니다. 이는 올해 최대폭 가격 하락입니다. 전미 자동차 서비스 연합 AAA에 따르면 오늘 기준 텍사스의 평균 가스 가격은 갤런당 4달러 22센트, 전미는 4달러 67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코스트코, 샘스클럽, 머피 USA 그리고 월마트 같은 DFW 지역의 대형 주유소들에선 가스 가격이 4달러 아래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7월이 원래 도로 여행을 위해 가장 선호되는 달이라며 향후 가스 가격은 지정학적 요인들과 날씨의 영향을 크게 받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북텍사스의 보건 전문가들이 지역 내 코로나19 확진자 수와 입원 환자 수가 느리지만 꾸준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지난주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코로나19 바이러스 하위 변종인 BA.5가 미전역 코로나19 확진자의 54%, BA.4 하위 변종에 의한 감염자는 약 17%가 넘는 것으로 파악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달라스의 경우 신규 감염자의 80% 가까이가 이 변종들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지난주 달라스와 테런 카운티는 코로나19 위험 수준을 한 단계 높였습니다.
한국전 당시 격렬한 싸움이 벌어졌던 장진호 전투를 기념하는 기념비 완공식이 지난 9일 토요일 오전 10시 DFW 국립묘지에서 열렸습니다. 장진호 전투는 한국전쟁의 결정적 전투 중 하나로 1950년 11월 27일부터 12월 13일까지 함경남도 장진호에서 미 해병대와 중국군이 벌인 전투입니다. 이날 행사에는 한인 사회에도 친숙한 리처드 캐리 장군이 나와 축사를 전했습니다. 또한 달라스 한인회 유성주 회장, 6.25 참전 국가유공자 달라스지회 오병화 회장, 달라스 한국노인회 오흥무 회장, 주 달라스 영사출장소 김명준 소장 등도 이날 함께했습니다. 앞서 DFW 한인사회는 지난해 여름 달라스 한인회와 민주평통 달라스 협의회 주도로 진행된 모금운동을 통해 약 2만 6천 달러의 기금을 장진호 전투 기념비 건립단체에 전달한 바 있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11일 코로나19 재확산에 따라 출근길 도어스태핑, 약식 회견을 잠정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이 11일 의원총회를 통해 권성동 원내대표의 당대표 직무대행체제를 추인했습니다. 10일 치러진 일본 참의원 선거에서 기시다 후미오 총리가 이끄는 집권 자민당이 압승을 거뒀습니다. 전 세계에서 항공 수요가 급증하면서 수화물 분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7월 11일 월요일 달코라 뉴스 최현준이었습니다.